모든 생명을 존중하면서 그 안에 존귀함을 얻어나가도록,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형상을 지켜내도록 우리는 그들을 돌봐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깊이 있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우리는 결국 방법이 뭐냐? 예수님 말씀 따라서 하나님의 형상 회복으로 나가는 형상 회복. 그게 뭐냐? 결국 사랑을 실천하고 이 사회를 갖다 정의로 다스려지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모든 생명을 존중하는 공동체 회복을 우리가 꿈꾸고 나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항상 모든 사람을 내 몸처럼 여기는 것이죠. 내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는 것처럼 남을 아끼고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을 행하는 것처럼 남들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행하도록 우리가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게 뭐냐? 영혼 구원이죠. 복음 전도. 타인의 생명을 존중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그들을 제물로 올려드리는 그런 일들, 그리고 남의 힘겨운 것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은혜들을 우리가 나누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우리는 연약한 자들을 보면은 몸소 도와주는 그런 일들을 하는 것이죠. 영상 하나를 본 적이 있는데 개 한 마리가 교통사고 나가지고